팔로 막 걷어 올리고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시스템적으로 만들어지는 바로 이런 게 여러분들, 네, 발사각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팔꿈치 보이시죠? 거의 붙어서 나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여기 공간이 없어. 오른쪽, 네, 겨드랑이 공간이 거의 없습니다. 여기 붙어서 나가고 어깨 닫혀 있죠. 여기 이렇게 닫혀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머리 보세요. 머리. 네, 머리 위치 보세요. 딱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자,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앞에 그대로죠, 밸런스. 물론 당연히 로테이션이 돌아가기 때문에 열렸습니다만은 타이밍이 딱 맞죠? 그리고 아까 여기 팔꿈치가 여기 있었는데 안으로 들어왔죠? 그리고 스윙 자체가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서 contact가 이루어집니다. 예, 앞이죠. 분명히 앞입니다, 여러분들. 앞에서 맞았기 때문에 어떻게 죠? 스윙 자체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겠죠, 당연히. 이런 게 바로 여러분들, 이게 뭐죠, 여러분들? 발사각 아닙니까, 여러분들? 발사각. 그대로이지 않습니까? 머리도 그대로야. 로테이션과 배트가 나오고 로테이션이 돌아가면서 파워가 만들어지고 앞에서 딱 맞췄어요. 변화구였는데. 그리고 당연히 자연스럽게 어퍼컷 스윙을 하지 않아도 딱 contact point가 너무 좋고 스윙 path가 너무 좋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어퍼컷 스윙, 본인이 공을 띄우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본인이 그 억지로 뭐 이렇게 해서 공을 뭐 띄우겠다 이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폼 자체가 스윙 메커니즘이 자연스럽게 만들어낸 발사각, 어퍼컷. 뭐 공을 띄우기 위해서 뭐 이렇게 뭐 퍼올린다? 그게 아니라 그냥 스윙 자체가 자연스럽게 만들어낸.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여기에요. 그대로지 않습니까? 이거 제가 지금 노란색으로 그려놓은 거 그대로거든요. 그게 군더더기가 없어요, 여러분들. 다음 캡처 그대로예요. 예, 그리고 contact 그대로. 물론 뭐 홈런 치는 스윙이기 때문에 다 이렇게 보면은 다 아름다워 보이긴 합니다만은 바로 이게, 예, 만약에 여러분들 타이밍이 조금 늦어서 이쯤에서 contact가 되잖아요. 예, 그러면 아마 뭐 라인 드라이브가 나왔겠죠? 너무 타이밍이 너무 빨라서 여기서 contact이 되면 땅볼이 나왔겠죠? 떼굴떼굴 굴러가는 건데 완벽했고, 예, 자연스러운, 네, 발사각, 예, 타이밍, 예, 밸런스, 로테이션, 머리 보세요. 그대로예요, 여러분들. 돌아가는 거, 움직이는 건 여기 허리, 이 로테이션, 슉. 거기서 이제 파워가 만들어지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냥 막 상체로 막 뭐 어떻게 뭐 억지로 막 이걸 막 뭐 어떻게 뭐 이렇게 하면서 뭐 팔로 막 걷어 올리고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시스템적으로 만들어지는 바로 이런 게 여러분들, 네, 발사각입니다, 여러분들. 물론 올 시즌 김도영 선수가 1군에서 1년 내내 잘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 가능성이 보인다. 예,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KIA 타이거스가 그동안 좋은 야수들을 배출해내지 못했어요. 그리고 어제 우리가 얘기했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 슈퍼스타 유격수가 좀 나와줘야 돼요.
그동안 예, 뭐 투수 이야기 많이 나왔죠. 뭐 김진욱이 어떻고 장재영이 어떻고 안우진이 어떻고 그리고 이의리가 어떻고. 근데 이제 슈퍼스타 유격수가 나올 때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김도영 선수가 그런 선수로 네, 성장해주고 올 시즌 정말 big surprise가 되기를 네, 기다리고 있는데 가능하겠죠? 네, 그 가능성 상당히 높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